자, 문제 31번. 보극이 없는 직류기의 운전 중 중성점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경우는 일단 답은 가의 무부하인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여러 번 얘기했지만 직류기에서의 전기자 반작용에 대한 것을 좀 알아야 되겠죠. 자, 아시다시피 계자가 있고 그리고 회전하는 전기자가 있습니다. 그죠? 계자, 얘는 회전하는 전기자라고 이렇게 하죠. 자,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계자의 N극, S극으로 자기력선이 이렇게 옵니다. 자, 전기자의 전류가 흐르면 여기에 IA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여기서는 직선도체니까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거해서 이런 식으로 자기력선이 생기죠. 그래서 붉은색의 자기력선과 검은색의 자기력선 간에 서로 뭐 교차되고 상쇄되고 증가되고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죠. 자, 그래서 원래는 전기자 전류가 없다라고 하면 평등자기라서 이렇게 NS 이렇게 딱 가서 전기적 중성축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런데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속에 의거해서 계자 자속이 바뀌더라. 그래서 전기적 중성축이 이렇게 바뀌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회전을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발전기는 이렇게 식으로 되고 모타는 회전 방향의 반대로 됩니다. 이쪽으로 전기적 중성축이 형성이 되더라. 자, 이랬든 저랬든 전기자 반작용이라 하는 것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속이 계자 자속, 그러니까 계자 자속을 파이라고 그러죠. 계자 자속에 영향을 미쳐서 이 부분을 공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극의 자속 분포가 바뀌는 현상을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죠. 자, 중요한 것 좀 알아봐야 될 것은, 자, 전기자 반작용은 자속, 전체적인 자속을 낮춥니다. 그래서 발전기에서는 기전력, 유기 기전력이 떨어지고 모타에서는 토크가 떨어지는 현상이에요. <clears throat> 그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대비를 하자. 대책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럼 대표적인 게 보상권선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주 목적은 정류지만 설치하다 보니 전기자 반작용도 줄이더라 하는 것이 보극이 되겠습니다. 보극. 자, 보상권선은 뭐냐 하면 계자극에다가 자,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기력선이 이렇게 생기죠. 자속이. 그 자속을 없애주기 위해서 계자 자극에 별도의 권선을 감다 이겁니다. 보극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극을 다시 설치해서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기력선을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계자 그리고 여기 전기자가 있겠네. 그죠? 보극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권선은, 그러니까 보상권선은 계자에 설치한다 그랬죠. 그래서 보상권선은 뭐 직류니까 플러스에서 이렇게 한쪽에 감고 전기자를 통해서 또 반대쪽에 이렇게 감더라. 마이너스. 그래서 보상권선은 어디다 설치한다고? 계자극에 설치합니다. 계자극에. 그리고 전기자, 얘가 전기자죠. 전기자와 직렬로 설치한다. 전기자와 직렬로. 전류는 전기자 전류에 의한 자기력선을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전류 방향은 반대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보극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얘가 주로 하는 역할은 정류가 주 역할이죠. 불꽃을 없애는 거, 브러쉬에. 근데 부수적으로 전기자 반작용도 줄이더라. 이런 말입니다. 자, 이런 내용을 알고 다시 문제를 보면 보극이 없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전기자 반작용을 뭐 줄이지 못한다. 그런 직류 운전 중에 중성점의 위치가 변하지 않더라. 중성점의 위치가 변해야 되는데 안 변하더라. 그 말은 전기자 전류가 없다는 말이죠. 그 말은 결국 무부하라 이 말이에요. 무부하. 여기 발전기가 되어져서 부하가 연결이 되어야 전기자 전류가 생기죠. 없으니까 그죠? 전기자 반작용이 생기지가 않더라. 그래서 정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32번. 다음 중 변압기에서 자속과 비례하는 것은 정답이 다번이죠. 자, 앞서서 여러 번 그랬지만 변압기 1차 그리고 변압기 2차, 그죠? 여기에 1차 권선, 2차 권선, 그죠? 그리고 1차 전압, 2차 전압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코일, 코일 해서 유기기전력 E1, E2가 이렇게 있죠. 자, E1, E2는 이러한 식이 되겠습니다. E1은 4.44의 F의 주파수, 그 다음에 권선수 N1의 파이 1볼트 이렇게 되죠. E2는 4.44의 F의 N2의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 <coughs> 그래서 물음에서와 같이 자속과 비례하는 것은, 자속은 얘죠, 얘. 얘와 비례하는 것은 전압입니다. 1차든 2차든. 그래서 정답은 다번이 되시겠다. 문제 33번은 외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 회로 및 트랜지스터 컬렉터의 전류 그래프이다. A와 B에 해당되는 것은, 자, 그림을 보면 먼저 타임 차트를 보면 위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밑에 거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ON이고 여기 ON이고 다시 여기 ON되고 계속 그 다음에 여기 ON되고 이렇게 교차로 이렇게 ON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coughs> 옆에 그림을 보면 모타는 이렇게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TR1, 트랜지스터 1, 트랜지스터 3, 여기는 2, 여기는 4 이렇게 되겠죠. 자, 정답은 라번인데 라를 보면 A는 얘가 A죠. 얘가 B고 A는 TR1과 4이다. 그 말은 모타가 전기가 여기가 전원이죠. 이런 식으로 연결된 게 A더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야 병렬로 전기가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B는 이런 식으로 연결됐죠. 2와 3이, 1과 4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외우시는 게 타당하겠다. 트랜지스터의 원리를 다 하려고 하면 정신없죠. 그래까지는 할 필요가 없겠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34번 봅니다. 비돌극형 동기 발전기의 단자 전압 한상을 V, 단자 전압을 유도 기전력 한상을 E, 동기 리액턴스를 XS를 했을 때 부하각을 델타로 한다. 한상의 출력은 어떻게 되느냐? 단 전기자 저항 등은 무시한다. 이래놨습니다. 자, 일단 정답은 가입니다. 얘도 뭐 상차각, 벡터 뭐 이렇게 하면 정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부만 우리는 그 기능사니까. 자, 먼저 용어를 따지면 돌극형이라는 거.
자, 회전자에 이렇게 돌극된 튀어나온 것을 돌극형이라고 합니다. 비돌극형은 얘를 원통형이라고도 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통의 구조로 된 겁니다. 거기다 건선을 감은 거죠. 자, 실제로 돌극형의 출력은 복잡해서 잘 나오지 않더라. 우리는 비돌극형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비돌극형의 출력 P는 외우는 게 좋겠죠. 외우는 게. 유기기전력 E에, 그 다음에 단자 전압 V에, 그 다음에 XS 동기 리액턴스라고 하는 거. 동기 리액턴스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에 부하가 사인 델타 와트더라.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겠죠. 부하각이라고 하는 것은 E와 V, 그러니까 유기기전력과 단자 전압 사이의 위상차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라고 외워주시는 게 그냥 좋겠네. <clears throat> 너무 이론이 어려운 것들은 그냥 암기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문제 35번. 삼상 동기 전동기 자기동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단 정답은 가가 될 겁니다. 기동 토크를 적당한 값으로 유지하기 위하여 변압기 탭에 의해 정격 전압의 80%가 아니고 정격 전압의 30에서 50% 정도의 전압으로 기동을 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clears throat> 삼상 동기 전동기의 기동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자, 원리적으로 설명드리면 어렵지만 동기 전동기는 스스로 기동을 못합니다. 원래 그 전동 자체만으로는. 그래서 거기에 어떠한 장치를 해야 됩니다. 장치를 해서 스스로 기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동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동법에는 무엇을 쓰냐고 하면 제동권선이라는 걸 씁니다. 제동권선을 쓴다. 자, 동기전동기 여기에 고정자 삼상 전기가 RST가 들어가죠. 가운데 회전자가 있는데 이 회전자는 별도의 DC를 줍니다. 그죠? 고정자에는 삼상, 회전자에는 별도의 DC를 주죠. 이때 이렇게 해서는 못 돕니다. 그래서 회전자에 단락된 권선을 연결합니다. 그러면 삼상이 들어와서 얘를 유도시키죠. 이 유도 전류를 가지고 기동을 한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제동권선을 써서 마치 유도 전동기처럼 기동을 하더라. 이때 그 전압이 정격 전압의 30에서 50% 정도의 전압으로 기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예 여기에다 전동기를 붙이면 전동기를. 그것을 기동 전동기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전동기를 붙이냐면 직류 DC 모터를 붙이든지 아니면 또는 유도 전동기 인덕션 모터를 붙여서 하더라. 그리고 어려운 거지만 세 번째로 저주파수 기동법이라는 게 있더라. 그죠? 일단 정답은 가번이라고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36번. 유도 전동기 권선법 중 맞지 않는 것. 솔직히 이 차의 기기 쪽 문제가 쉬운 게 아니네요. 이것도 외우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답은 가. 유도 전동기 권선법 중에 아닌 것 가를 보면 고정자 권선은 단층의 팝권이 아니고 2층에 중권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은 문제를 한번 보고 답을 보고 그냥 그렇다라고 넘어가시는 게 타당합니다. 37번. 삼상 동기기의 제동권선의 역할은 아까 얘기했던 제동권선은 기동도 하죠. 근데 얘의 주 목적은 가처럼 난조를 방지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clears throat> 동기, 전동기. 자, 고정자, 자계를 줘야 되죠. 자, 우리가 모타는 자계 내의 통전도체의 힘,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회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자계를 주어야 되는데 삼상에 회전자계를 줍니다. R, S, T. 그리고 내부에 회전자가 있겠죠. 회전자가. 거기에 권선을 감아서 직류 전류를 주더라. 그래서 자계 내에 직류 전압에 의한 전류, 통전도체의 힘이 생기더라. 그래서 도는 겁니다. 근데 동기 전동기의 특징은 동기 속도로 돈다는 것. 이때의 동기 속도는 삼상 RST의 회전, 자계, 속도를 얘기합니다. 그 속도로 돈다 이거죠. 속도로. 그런데 모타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다 축을 달아서 기계를 붙이죠. 기계를. 근데 이 기계의 힘이 바뀝니다. 그러면 모타의 속도와 토크도 바뀌겠죠. 그래서 난조라고 하는 거는 동기전동기가 동기 속도로 돌다가 비동기로 들어섭니다. 그 말은 속도가 빨라질 때도 있고 늦어질 때도 있다. 회전자계 속도를 벗어나겠죠. 그러다가 알아서 다시 동기 속도, 회전자계 속도로 올라갑니다. 이때 이 과정 중에 과도적인 진동이 생깁니다. 그것을 난조라고 얘기를 한다. 난조, 난조, 난조. 이 난조를 극복하는 것이 제동 권선입니다. 부하 변동에 따라서 여기에 유도되는 전류가 있습니다. 그 전류가 자계 내에 통전도체라는 힘이 생겨서 동기 속도보다 늦으면 동기 속도로 올리려고 하는 그런 힘이 생기고, 동기 속도보다 빠르면 동기 속도를 낮추려고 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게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제동권선이더라. 제동권선이 하는 역할은 난조를 없애는 것. 그죠? 그래서 답은 가번이 되시겠네. 자, 그 다음에 문제 38번 보겠습니다. 38번. 60Hz 2만 kVA 발전기의 실제 회전수가 900rpm이다. 이 발전기의 극수는 얼마인가? 자, 우리가 시중에 쓰는 산업용 발전기는 모두 동기 발전기입니다. 동기 발전기는 동기 속도로 돌기 때문에 주파수를 맞추기 좋습니다. 우리의 주파수는 60Hz죠. 그래서 동기 발전기라고 보면 됩니다. 무조건 상용 발전기는. 자, 이때 <clears throat> 문제를 보니까 60Hz에 2만 kV의 회전수가 900이더라. 이때의 회전수는 동기 속도인 NS를 말하죠. 얘가 동기 속도 또는 동기 속도를 회전 자계 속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삼상 RST에 의거해서 자동적으로 회전하는 자계가 생기죠. 그것을 말하다. 자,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동기 속도는 NS는 P의 120의 F이더라. 이때 얘는 극수, 얘는 주파수 되시겠네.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 것은 극수를 물어봤죠. 극수. 그래서 극수 P는 넘겨서 120 F의 NS. 자, NS는 900이라고 그랬습니다. 900 RPM. 주파수는 60Hz. 자, 계산기를 두드리면 8극, 8극이 나옵니다. 8극. 그래서 자, 답은 가번이 되시겠습니다.
그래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39번. 일반적으로 반도체의 저항값과 온도와의 관계가 바른 것은 정답은 나번이네요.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일반 도체에 열을 가하면 전자 충돌이 심해지기 때문에 열이 많이 납니다. 전자 충돌은 곧 줄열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면, 그래프로 그리면, 자, 여기는 T, 도씨, 온도, 온도, 온도. 여기는 R옴, 저항값. 자, 일반 도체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저항값이 올라갑니다. 전자 충돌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일반 도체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반도체라든지 전해 반도체 혹은 전해, 액, 우리 축전지에서는 전해, 혹은 반도체 중에 서미스터라고 게 있습니다. 서미스터. 얘들은 그림에서 같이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항은 작아집니다. 온도가 작으면 오히려 저항이 커지죠. 그죠? 그래서 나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0번. 출력에 대한 전부하 동손, 전류에 의한 손실이죠. 변압기. 철손, 철심에 의한 겁니다. 고정손이라 부르는 거 철심. 변압기의 전부하 효율은 얼마인가? 자, 먼저 우리가 효율이라고 하는 거. 효율이란 기호를 이타라고 합니다. 예. 이타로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입력에 대한 출력의 비를 말하는 거죠. 입력에 대한 출력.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떠한 기기가 있다. 여기에 에너지를 주었네. 그러면 입력입니다. 그리고 얘가 손실을 먹겠죠. 로스를. 얘가 어느 정도 손실을 먹고 나머지 출력을 내보낼 겁니다. 그러면 입력이라고 하는 것은 손실에다가 출력을 더한 값이죠. 달리 얘기하면 출력은 입력에서 얘 넘어가야 되니까 손실값을 제외한 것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효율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네. 예를 들어서 밑에 입력 그대로 주면 위에는 출력, 출력은 입력 빼기 손실이 될 수 있더라.
자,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 있겠죠. 혹은 위에 출력을 그대로 둡시다. 위에 출력을 그대로 두고 밑에 입력을 바꾸더라. 입력은 어떻게 됩니까? 손실 더하기 출력이 될 겁니다. 그죠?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쓸 때도 있겠네요. 자, 모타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에너지를 받죠. 전압을 걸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입력이 중심입니다. 입력 중심. 그래서 이 식은 모타일 때, 전동기일 때 이러한 식을 쓰겠더라. 자, 발전기라든지 변압기는 외부의 전원을 어떤 장치가 주는 겁니다. 얘는 출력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요 식은 발전기라든지 그 다음에 변압기 이런 용도에 쓰겠더라. 그죠? 자, 지금 우리는 변압기의 전부하 효율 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변압기 거 이러한 식을 써야 한다. 그래서 풀면, 자, 변압기의 효율은 금방처럼 출력에 대한 손실과 또 출력이 되시겠네. 자, 변압기의 손실은 뭐가 있습니까? 동손과 철손이 있죠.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출력 얼마인지 안 주어졌죠. 그래서 출력 그냥 P라고 하렵니다. P. 그 다음에 동손이, 전부하 동손이 출력에 대해서 2% 그랬죠. 그래서 0.02 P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철손은 1%더라. 그러면 0.1. <coughs> 잠깐만요. 그러니까 2%니까 0.0. 얘는 0.01. 철손은 0.01 더하기 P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을 가지고 백분율을 하면 P 날라가죠. 0.01 P 들어가겠네. 여기 P 날라가다. 그렇게 해서 계산기를 두드리면 얼마가 나오냐 하면 97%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다번이 되겠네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